와, 씨, 진짜 맛있겠다.
음!
아, 잠깐만. 아, 부장님 지금. 아. 어, 예, 부장님. 아, 그 서류요. 제가, 아, 그 제 노트북에 있는데 그거. 아, 잠시만요. 그럼 제가 지금 보내드릴게요. 네, 네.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네.
먹고 와야지. 음. 지금 전화가 와. 네. 아, 맛있다.
아, 아, 힘들어.
뭐야, 지금까지 일했어?
아, 요즘 일이 많아가지고 늦게 끝났어. 아, 진짜 힘들다.
너무 늦게 끝난다. 어, 야, 빨리 가서 쉬어.
나 먼저 잘게. 어.
어, 쉬어.
아휴.
아.
어, 어. 아씨.
야, 미쳤다, 미쳤어. 저기, 야, 저기 좀 봐봐.
어디?
저기.
여기? <gasps> 하와이야?
어, 와이키키래.
와.
와, 경이롭다, 경이로워.
아, 진짜 저런 데로 여행 가고 싶다, 진짜로.
가면 되지.
어떻게 가? 맨날 맨날 출근하는데 내일도 출근해야 되는데.
야, 심지어 열두 시 넘어서 오늘임.
벌써 열두 시 넘었어?
어떡하냐.
아, 자야지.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너 왜 이렇게 빡세냐, 요즘?
아, 요즘 일이 너무 많아. 야근을 계속해. 아, 아, 나 뭐 잘게.
어떡해. 그래.
어, 어, 음,
푹 자. 따숩게 자. 푹 자.
어.
아, 안쓰럽네.
오. 아!
알로하.
아니, 엉애씨, 이게 다 뭐예요, 엉애씨?
Welcome Hawaii.
하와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This is for you.
아, 귀여워.
Come here, come here.
어, 아, 여기.
Sit, sit.
어, 여기 앉으면 돼요?
에.
어, 야, 구색을 다 갖췄네.
아,
컨셉 빵이네, 완전히.
아, 아, 어, 골라.
아, 골라. 밥, 밥.
에, 오더, 오더.
아, 아, 오더, 오더, 오더.
Eat, eat, eat.
어, chili crab 하나 있네.
에, 에.
어, 이거 돼요?
어, 돼.
돼요? <laughs> One chili crab.
Alright.
어, alright.
Okay. Wait.
엉애 아니야?
No, no.
What's your name?
미끼.
아, 미키.
미끼죠.
미키 정 one chili crab.
I want you to clip. Okay, okay, wait.
<laughs> 이야, 이거 좋네.
오!
아, long time no see.
어!
Surprise.
야, 이 새끼야. 이게 어디가 chili crab이야?
니즈 오더스.
아, 실까? 미키, no chili crab, it's 꽃게랑.
야. 단일 메뉴 signature, signature.
No, 이거는 꽃게랑이야. No chili crab이잖아.
Fuck you.
예?
Fuck you, fuck you.
니즈 오도시 나도 알아. 하지만 치...
먹을래 말래 볶을래 깎을래.
<laughs> 먹을래.
Test.
먹을래. Thank you.
Enjoy.
아, 어, 맛있네. 그래도 과자에 칠리가 들어가니까 맛있어요.
Be quiet. Eat.
미키, 나 얘기하고 싶어요.
Oh, make it that somebody, that somebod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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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o chili crab, no, no, no chili crab.
No chili crab.
미키, 이거 이제 식사 말고 뭐 또 다른 프로그램이 있어요?
Oh, I have.
어, 있어요?
Um, choose one.
응?
Thai massage activity.
오, activity가 돼요, 여기서?
As possible.
<laughs> 어, activity 할래요, 미키. I want activity.
Activity?
응.
아우, 씨팔.
한국 사람이에요?
아, 미키, 미키.
어, 미키, 미키.
Wait. 아우, 씨.
네. 음, 맛있네. 어? 아.
Come here.
Come here가 아니라 미키 이거 다라이예요.
출발합니다.
어, 안 되죠. 아, 안 돼. 타야 돼요. 출발하지 마세요.
Come here, come here, welcome.
뺏고 마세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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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구나, 이게.
저. 자, one, two.
음. 와, 이게 뭐예요, 근데?
앞에 와이키키입니다.
아, 아, 와이키키. 아이고, 예뻐요, 바다가.
예.
아유, 요 밑에 거북이도 있어요. 거북이 안녕.
그 손가락 잘립니다.
아유, 머리나, 세상에.
그 조심하세요.
아이고, 머리나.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미키. 야, 바다가 이쁘다.
어!
어, 왜?
아!
<laughs> 미키 씨, 왜 이래요?
아, big wave!
아, big wave예요?
파도가 거칩니다!
어떡합니까, 우리? 이제 어떡합니까?
아, 나는 살랍니다.
아, 왜, 미키? 아이, 나도 탈출. 아이, 가이드 씨! 이러는 게 어딨냐고. 고객이 지금 이렇게 위험에 처해 도망가는 가이드가 어디냐고. 엉망진창이라고요, 미키.
누구시죠?
어, 누구세요? 어, 가이드님 아니세요?
미키입니다.
아, 미키 만, 미키!
네, 미키!
아, 미키 이게 뭐예요? 지금 activity가 지금 이게.
그나저나 혹시 이거 예쁩니까?
꽃? 어, 예뻐요, 미키.
One 개, one, four 달러.
어? 어? 에?
두 개, eight 달러. 세 개, 십이 달러.
당연한 얘기잖아요.
당연한 당연한 얘기. 한 개 사 달러, 두 개 팔 달러.
한 개 사 달러, 두 개 팔 달러, 당연한 당연한 얘기.
당연한 당연한 얘기. 사시겠습니까?
너무 비싸요. Discount, discount.
No, 나 남는 것도 없고 가, 안 팔아.
어. 아.
안 팔아. Half, half, half. Cheap, cheap.
나도 안 사. 나도 안 사, 그러면.
Go, go.
어, 갈 거야, 갈 거야.
Two 달러.
Two 달러?
어, 한 개 two 달러, two 달러.
Two 달러? 아, two 달러도 비싼데.
집에 가족 있어요.
나도 있어요, 가족.
가족 식솔이 있어요.
Two 달러 너무 비싸요. 더 discount, 더, 더 discount.
No, no, no.
따.
진짜 말이 나네.
진짜, 오케이. 나는 널 달마리.
Go, go home, go your home.
오케이.
One 달러. 환율 많이 들어. 천이백 원, 천이백 원, 한 개 천이백 원.
천이백 원, 천이백 원. 이걸 내가 원가를 아는데 천이백 원 비싼데.
미치광이네 이거.
<laughs> 비싸? 천이백 원 이거 왜 코리아는 왜 싫어요?
I hate Korea.
나 때문에 그러지만 나 일본 사람이야?
인정머리 없네.
I'm 日本人!
Go 오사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How many 깎아야 돼?
색깔도 지금 세 개, 네 개밖에 없고
Go. 집에 개 두 마리 있어요. 남편 둘 있어요.
퀄이 떨어져요. 이거 여섯 개만 만들 수 있어요.
This is go, go, go.
오케이, 나 가.
백오십 원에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한국 사람들 너무 잘 깎아. 오케이, 오케이. One, two, three. 오케이, beautiful. One, two, three.
아, 됐어요. 감사합니다.
Sit down, sit down.
어, 앉아서도?
One, one, one more, one more.
어, 앉아서도?
Sit down, sit down. One, two, three.
아, 이 새끼. 거기 벽인데 어딜 들어가겠다고 뛰어봤자 옆방이야, 이 새끼야. 어, 이게 유명한 그 하와이 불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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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키, 미키, 너무 다 잘해요. 어휴, 어휴.
사천 원입니다.
아, 예?
농담입니다.
어,
Enjoy! Enjoy!
아, 뭐 쇼, 불쇼까지 하고 화려하네.
Breakfast?
아, 아 벌써 아침이 됐구나.
아침 먹을 거야?
아, 조, 좋아요, 조식.
Alright.
조식도 있구나.
Wait.
아, 아, 예. 어, 조식을 또 차려주려나 보네.
This is for you.
이게 뭐야?
K 집밥, right?
케이집밥.
어, 아침에 엄마 엄마가 traditional Korean style, right?
맞아요. 김이랑 밥이랑 뭐, 어, 스타일. 아, 이게 또 케이집밥 스타일로다가 다 해줬네. 이거, 이거 근데 이게.
Yeah.
아!
K style.
야, 누가 스티로폼에 스팸을 쳐 띄우냐고. 이게 뭐냐고, 이게.
This one 구 노량진, yes. 신 노량진, no.
이 스티로폼이 구노량진에서 구했다고?
구, 구 노량진, 예. Made by 구 노량진.
어쩐지, 아, 해산물 냄새 많이 나!
에, 에, enjoy.
아, 아니, 이거 저기 그 수영장에 아침 띄우는 그거죠?
Oh, right, right. Floating 조식, right? Right, that's right.
아, Floating 조식.
That's right. Yeah, ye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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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미키, 미키. 그래도 이거 해줬으니까는 사진, 사진 좀.
아, 오케이, 오케이. Picture, picture.
Picture, pictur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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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
사진, 사진 찍어줘야지. 미키!
오케이.
미키 의무교육 안 받았어, 미키? <laughs> 미키 눈에 담는 게 아니야.
<laughs> 미키 닮았어.
물적으로 핸드, 아, 핸드, 핸드폰에 담아줘야지.
예뻐요. 한국인 예뻐요. 한국인 예뻐요.
누구랑 찍어줘요.
오케이, right, right. I got it.
예. 예.
One, two.
이 새끼야. 미키, 누가 two에 변수를 주래, 이 새끼야. 벽을 자꾸 뛰면 그게 무슨 소용이냐고. Two, two. 미키, 나 한국 보내줘요.
Why?
나 지금 못 있겠어. 더 이상 나 후드려 맞고 한국 갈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That's okay. Uh, but review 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국 보내줘요.
Five star.
스타 파이브 할 테니까.
Okay, go home?
어, go home.
Oh, wait a minute, wait, wait, wait a minute.
나 집 가고 싶어요. 한국은 또 어떻게 보내주려고 무슨 준비를 한다고. 아이, 지랄. 아유, 씨. <laughs> 지랄?
엔케이 항공 승무원 황정혜입니다.
아, 네.
즐거운 비행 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비행기 태워주시는 거구나.
이, 이륙합니다.
네. 어휴, 난 이래, 난 이래요!
Landing!
어, 벌써네. 어, 어, 정혜야?
아, 잘 갔다 왔어? 어, 야, 빈손으로 왔어?
아, 저기 나 후드려 많이 맞아가지고.
아니, 하와이 사람들 어떤데, 뭐.
아이, 야, 연기 준비해. 너 팔색조야.
아, 나 이거 진짜 네 마이로 얘기하는데. <laughs> 나는 이 까라가 아닌데, 이게 연기 스펙트럼이 이렇게 넓은 애가 아닌데.
어.
원래 네가 이 role을 했었어야 돼. 선배님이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아니, 아니야. 네가 지금 너 한 단계 성장한 거야. 이겨낸 거야, 너를. 아, 네 덕에 하와이 너무 여행 잘했어.
모르겠어, 이거.
난 스트레스 너무 풀렸고 너무 즐거웠잖아.
재밌었어? 괜찮았어? 진짜 괜찮았어?
어, 진짜 괜찮았어.
아, 다행이네.
엉애야, 너 가이드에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아유, 가이드야? 뭐 말도 안 되는.
아니야, 너 근데 진짜 약간 현지 이벤트가 잠깐 몰입했다니까, 나.
아, 그래?
어.
진짜 이게 재능이 있는 것 같다고?
아, 진짜 있다니까. 내가 홀렸다니까, 너한테.
아, 그래?
어.
되려나?
어, 소라야!
아, 엉애야!
어!
잘 가고 있어?
어, 잘 가고 있어!
야, 뒤에 혼령들이 있는 것 같아?
아니, 여기 승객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나 지금 잘 가고 있고 이제 비행기 모드 해야 될 것 같아.
아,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어, 어.
저기 몸 조심하게 잘 갔다 와.
어, 달러 많이 벌어올게.
아, 도착해서 연락해.
아.
높은 연봉으로 취직을 시켜준다는 A씨의 말에 속아 하와이로 넘어간 황모 씨가 현재 하와이에 감금되어 있다는 소식입니다.